그냥 물맛인데? <laughs> 이건 아무 맛이 안 나요.
이거 진짜 아무 맛이 안 나는데?
이거 좀 수돗물 같아. 약간 쓴맛 안 나요?
아니요, 쓴맛은 안 나고.
그냥 물인 것 같은데.
술 먹고 난 다음에 먹는 물맛?
A보다 걸쭉하진 않은데 맛 자체는 그렇게 다른 것 같진 않아요.
이건 좀 시원한, 뭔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개운한 맛이 나요. 이건 개운한 맛.
개운한 맛?
저번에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A랑 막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.
좀 더 단데?
좀 단맛이 나지?
약수터.
물이 시원한 거 아니에요?
약수터에서
아, 소름 나올 것 같아.
편해요, 먹기가. 이게 약간 둘 다 좀 수돗물 맛이 나는 것 같고 좀
아, 맞아요. 그거에 비하면
C는 다 먹어.
점심 뭐 먹었어요?
C는 이건 좀 다른 것 같아요.
좀 쓴맛?
그 냄새도 안 나고 좀 잘 넘어가요.
이거 물이 되게 달아요. 엄청.
평수?
장종입니다.
섞어서 먹어도 되나?
소맥이에요.
근데 뭐 알겠어.
모르겠어.
난 완전 다 똑같은데?
이게 제일 써.
쓰는 건 뭐야?
이거는 이거 개성이 되게 강한데? 이건 장난 아닌데.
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이거는 되게 개운한 맛이에요.
물맛이 좀 시원한 것 같아요.
맑은 맛.
조금 까칠까칠한 맛이 있는 것 같아.
이거 좀 이상한데?
걸쭉한 것 같지 않았어요?
A보단 나은데 조금 약간 B랑 입맛에 도는 건 비슷한 것 같은데 질감은 A보다 좀 낫고 전 차라리 A보단 E가 나은 것 같아요.
가장 돈 주고 사 먹기 싫은 거. 하나, 둘, 셋 찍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! 이거.
어? 전 D.
D?
네.
아, 나는 A 맞죠? A, B.
가장 좋은 건 뭐였어요?
저 C요. 제일 편했어요. 약간 냄새도 안 나고 부드럽고.
C는 약간 재미가 있거든요.
아, 재밌었어요?
C나 E 같은 경우는 먹는 맛이 좀 느껴지는 게 있는데
<laughs> 결론 났네요. 끝!
C.
D랑 C랑 또 비슷한데. 근데 E는 좀 달라. 별로야. 이것도 별로야. <laughs> 진짜 별로야.
다 쓴데? <laughs> 물이 왜 다 쓰지? E가 제일 쓰고 A, B는 평범한 좀 물? 나는 C랑 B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. C가 좀 더 건강한 맛.
D가 제일 낫고 E가 제일 별로.
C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C번이랑 2번을 사 먹을 것 같아요. 부드럽게 넘어가는 느낌이었고 C번은 좀 개운한 맛이 나는 물이었습니다.
A 빼고는 다 맛있는 것 같은데 굳이 이제 꼽자면은 물맛이 단 D나 아니면 좀 가벼운 느낌의 C? 먹어도 돼요?
저도 C를 더 먹겠습니다.